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로 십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어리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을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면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숨 잘 쉬고 사십니까? 오늘 숨 안 쉬고 있는 분은 없을 겁니다. 그죠? 근데 기도가 성경은 말하는 기, 기도를 우리가 많이 얘기할 때 기도는 영적 호흡입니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입니다 라고 말하는데, 아 정말 내가 기도를 호흡이라 생각하고 있느냐? 그러면 하루에 여러 번 몇 번 호흡하고 있습니까? 새벽에 나와서 호흡하고 예배 때 나와서 호흡하고 뭐 이렇게 뜨문뜨문 호흡하는 사람 그래도 다행인데 일주일 내내 호흡 안 하고 있다가 주일날 와서 숨통을 트이는 사람들. 우리가 숨을 안 쉬고 있으면 이 뇌가 머리에 산소가 공급이 되지 않아서 어떻게 된다고요? 이 산소가 공급되지 않으면 머리가 뇌가 죽어버리면 머리가 죽어버리면 더 이상 활동을 못하는, 때로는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식물인간처럼 살아가는 경우들이 바로 그런 경우들입니다. 근데 우리가 영적 호흡이라고 하는 이 기도를 우리가 얼만큼, 이 호흡은 사실은 우리가 하, 일부러 안 하려고 참고 참아서 그렇지, 예, 그냥 저절로 몸이 알아서 쉬고 하는 것이 이 호흡 아닙니까? 기도는 사실은 이건 습관처럼 삶에 따라가는 것이 이 호흡이 돼야 되는데, 기도가 돼야 되는데 예, 기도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인생 자체가 기도하는 삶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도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기도하셨습니다. 세례를 받으실 때도 기도하는 모습이 나오고, 제자들을 뽑을 때도 기도하셨고, 또한 제자들을 칠십 명의 제자들을 파송할 때도 기도하셨고, 제자들이 큰 승리를 가지고 돌아왔을 때도 또한 잊지 않고 계속 기도하시는 모습을 봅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하든지 시작서부터 기도하셨고 마무리도 기도하시는 예수님. 그 인생이 십자가를 지기 전에도 기도하셨고 십자가에서 기도하시고 마지막 죽음까지도 십자가에서 기도하시며 돌아가신 분이 바로 주님입니다. 예수님의 인생은 기도하는 인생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도 기도하는 인생으로 살아가야 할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본 예, 읽은 본문의 앞부분에 있는 얘기가 바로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 주기도문입니다. 주기도문은 우리가 주문처럼 외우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하고 샘플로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겁니다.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 당시 요한의 제자들이 기도를 배웠던, 배워서 했던 그것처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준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준 것 중에 기도문이 바로 이 기도였는데, 오늘 이 기도의 이야기를 본문을 보면서 보면 쌍둥이 비유라는 것이 나옵니다. 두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 앞부분에는 밤중에 찾아와서 떡을 달라고 하는 이야기의 비유와 또한 뒷부분에 나오는 악한 인간일지라도 아비된 사람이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주고 알을 달라 하면 전갈을 줄 부모가 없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너에게 좋은 것, 좋은 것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러기에 너희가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시는 그분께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 두 가지의 기도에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강청기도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간절히 구하는 그것에 대한 기도의 응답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간절함으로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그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앞부분에 <clears throat> 오 절부터 보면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또 벗이여 떡 세 덩어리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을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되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으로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오늘 그 이 이야기의 그 배경이 되어지는 이스라엘의 집의 모습은 이런 겁니다. 우리는 집에 들어가면 거실에 그 현관문이 있고, 현관문을 열면 우리 거실이 있고, 거실 문을 거실에서 더 들어가서 방문을 열고 방에 들어가는 대부분 이런 구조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의 보통 집들의 구조가 우리가 말하는 원룸 구조입니다. 그래서 문을 열면 바로 뭐예요? 방이 덩그렇게 있는데 거기에 침실이 하나 있는 거예요. 침대가 하나 있는 겁니다. 낮에는 거기가 거실이고 밤이 되면 뭐예요? 침실이 잠자는 곳이 되어지는 구조가 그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방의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에 지금처럼 이렇게 전등이 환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밤이 되면 깜깜해집니다. 그래서 밤이 되어지면 거기서 다 가족들이 이제 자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친구가 와서 좀 두드리면서 나에게 떡 세 덩어리를 좀 빌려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친구에게 떡을 주고 싶어서 떡을 주고 싶다 할지라도 일어나서 이 문을 열고 그에게 나가려고 하면 지금 깜깜한 곳에 함께 자고 있는 가족들을 가족들을 밟고 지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나로 괴롭게 하지 말아라. 미리 문, 지금 벌써 문이 닫혔고 아이들이 함께 침실에 누워 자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줄 수가 없다라고 문 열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방에 누워서 지금 소리로 떡을 빌리러 온 사람에게 그 얘기하는 겁니다. 야, 지금 몇 시인데 우리 다 지금 껌껌한 밤에 다 누워 자고 있어서 너에게 나가서 떡을 줄 수 없다라고 소리만 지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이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그 손님이 오면 도와달라고 하는 것에 거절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 사람 이, 이 나라의 풍습들입니다. 그래서 어, 더군다나 친구가 그렇게 요구하면 친구의 거절을 그 요구를 거절하면 사실은 가까운 사람의 이야기를 거절하면 서로 우애가 깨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 와서 구하는 것이 뭐냐면 떡 세 덩이를 구하는 겁니다. 당시에 이 떡 세 덩이를 떡을 뭐라고 말하면 걸레빵이라고 말합니다. 이 빵이 무슨 빵이냐? 걸레빵. 예. 이 무슨 말이냐면 빵이 우리 공갈빵이라고 아시죠? 공갈빵은 속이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 그와 비슷하게 생겨서 그 빵에다가 야채라든가 뭐 햄버거라든가 이런 걸 넣어서 자기가 만들어 먹는 빵이 이 빵입니다. 이게 보통 남자가 세 개는 먹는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한 남자가 세 개를 먹는 이 빵인데 이, 이 지역에서 이 걸레빵 이거는 쓰임새가 왜 세 개, 그리고 왜 이름을 걸레빵이라 하느냐? 보통 한 개 먹고 두 개 먹고 마지막 빵은 거기에 남은 조각을 가지고 자기가 먹었던 접시라든가 그릇을 마지막 빵의 조각을 가지고 싹 음, 기름기는 닦아내고 찌꺼기들은 다 이렇게 한주에 모아서 마치 걸레를 씻는 저기 접시를 씻는 것처럼 마지막 청소하는 빵인 마지막 덩어리가 바로 그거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해요? 그 접시는 그 아니면 또는 그릇은 햇빛에 말렸다가 다음에 또 쓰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이, 이 우리나라는 접시를 씻거나 남비를 씻을 때 어떻게 해요? 수돗물을 잘잘잘 틀어놓고 막 헹구잖아요. 그런 나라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답니다. 그 상황 가운데에 그 이 양동이 하나에, 보통 양동이 하나에 물을 받아오면 거기에 걸, 그 씻을 접시가 얼마나 많은지, 뭐 많던지 적던지 아무튼 그날의 모든 설거지거리는 이 작은 양동이 한 개로 다 해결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설거지를 뭐 깨끗이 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만 정리하면 그것이 그들의 말하는 청소하는 설거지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 걸레빵 이 세 덩어리를 얻으러 온 사람입니다. 근데 벗됨으로 인해서는 일어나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가 간청함으로 인해서 그 요구대로 주리라 라고 말합니다. 요구를 그가 요구하는 빵 세 개를 주지 않아서 친구 관계가 좀 어, 소홀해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황으로는 너에게 일어나서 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할지라도 음, 이 친구가 간절하게 소원하는 예, 간청함 때문에 간청함 때문에 일어나서 빵을 줄 수밖에 없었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빵이 정말 위급한 상황이냐, 정말 당장 그거 안 먹으면 어떻게 되는 상황이냐, 그렇지 않은데 모두가 잠든, 그 친구만 잠든 것이 아니라 아내도 아이들도 함께 잠든, 다 잠들어 버린 그 시간에 빵 달라고 깨우는 것이 때로는 정말 무례한 것처럼 보이는 일들이 바로 그런 것 아닙니까? 그러하게 밤에 구하는, 밤에 빵 세 개 좀 빌려달라고 밤에 다 잠자는 사람을 다 깨우는 것이 당시에 봤을 때는 누구도 아마 좋아할 사람이 없을 겁니다. 깊이 잠들고 있는 여러분을 다 깨워서 뭐 좀 달라고 한다면 아, 좀, 좀 늦지 않게 좀 낮에나 오지, 이렇게 다 잠든 이 늦은 시간에 오면 어떡하냐라고 좋아할 사람이 별로 없을 겁니다. 그래서 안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간청함을, 어, 친구를 향하여 강청하는 요구를 할 때에 어쩔 수 없이 그 빵을 빌려주었다라는 것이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가 무엇인지 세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립니다. 먼저 기도가 무엇이냐, 누가 기도하느냐라는 겁니다. 누가 기도하느냐.
여기 한밤중에 자기를 찾아온 친구들에게, 친구에게 이 빵을 주려고 하는 친구가 또 다른 친구에게 빵 세 덩어리를 구하는 겁니다. 그 사장이, 그 사장이 지금 빵 세 개가, 세 개가 없는 상태, 그것을 친구에게 요구하는, 내게 없어서 내가 주고 싶었는데 내게 없어서 구하는 친구의 이야기입니다. 누가 간절히 기도하느냐? 내게 부족함을 깨달을 때, 내게 부족함이 있는 것을 알 때, 이 세 덩어리가 없는 자기의 부족함이 있을 때에 다른 사람에게 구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내 이 빵 세 덩어리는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최소한의 물질들, 최소한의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아쉬운 사람이 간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쉬운 사람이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목마른 사람이 뭐 한다고요? 우물을 판다고 합니다. 아쉬움이 있는 사람이 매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절박한 사람이 간절하게 기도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어, 절박하지 않으니까, 아직까지도 주님 없으면 안 된다는, 주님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간절함이 없으니까, 필요를 느끼지 못하니까 기도하지 않은 겁니다. 대충 없으면, 응답이 없으면 내 힘으로도 대충 요 정도는 할 수 있어 라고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뭔가 지울 만한, 찾을 만한, 두드릴 만한 뭔가 내 손에 있기 때문에 간절함이 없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때로는 우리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들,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들이 그냥 고난이요 어려움만 있는 것이 아니다. 때로는 내게 주어진 고난이, 내게 주어진 어려움들이 내게는 때로는 축복이다 라고 고백하는 분들, 간증의 이야기들 많이 듣게 됩니다. 이 고난이 내게 없는 이 부족함이, 아, 없어서 배고파하고 있는, 없어서 힘들어하고 있는 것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부족한 그것이 오늘 친구에게 가서 구하듯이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그 없는 것, 부족한 것, 힘든 것, 고난받는 일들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는 바로 이 고난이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겁니다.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어렵다? 그러면 주님께 더 가까이 갈 시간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늘 주님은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께 가까이 가지 않으니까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주님께 가까이 가도록, 주님 앞에 무릎 꿇도록, 주님과 함께 이야기하도록 주님이 부르는 하나님의 음성이 때로는 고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당할 때에 내가 주님께 가까이 갔습니다. 고난을 당할 때에 내가 주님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고난을 당함을 통하여 내가 주님의 은혜를 알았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고난은 때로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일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곱이, 야곱이 얍복강에서 기도할 때에 바로 그런 겁니다. 지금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 기도하는 것이 그가 인생이 변화되는 축복으로 바뀐 겁니다. 그럼 우리가 기도가 깊어지면, 깊어지려고 하면, 간절해지려고 하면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내 인생 가운데 이 떡 세 개가, 인생에 필요한 이 떡 세 개가 내게 없다는 것을 내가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인생 가운데 필요한 것을 내가 소유할 수 없는, 내가 갖지 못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무엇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할 수 있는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내게, 내게 가지고 있는 것, 내 육신적인 것, 내 머릿속에 있는 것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우리지 않습니까? 머리털 하나 희게 할 수, 그 흰 것을 검게 할 수도 없고 빠지는 것을 빠지게 않을 수도 없고, 하다못해 내 마음까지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내 마음속에 금방 화가 나고 금방 어떻게 될 것 같은, 내 마음조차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 아닙니까? 내가 물질이 얼마큼 있다고 내가 마음껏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뭔가 할 수 있는 것처럼, 뭔가 풍성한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 쓰려고 하면 없는 것이 물질이고, 뭔가 내가 든든하게 할만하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정말 문제가 생기면, 정말 지혜롭다 생각하지만 문제가 생기면 어찌할 바를 몰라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들 아닙니까? 내가 바로 그러한 존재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런 존재인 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교만하여서 때로는 강한 척, 때로는 높은 척, 때로는 뭔가 할 수 있는 척, 그래서 기도를 잃어버리는 겁니다. 명백하게 나의 인생 가운데 정말 필요한 빵 세 개도 없는 인생, 내 힘으로도 어찌할 수 없는 인생이 바로 그 친구의 모습이 바로 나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만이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리는 사람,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 주님께 기도하는 사람으로 바뀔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이 밤에 찾아온 친구를 위해서, 친구를 위해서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 또 다른 친구, 밤중에 무례하고 염치 없는 요구지만 자기에게 찾아온 그 친구를 위해서, 굶주린 친구를 위해서 내가 도와줄 수 없을 때에 다른 또 친구를에게 간 것처럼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나도 채울 수 없고 다른 사람도 채울 수 없는 그것을 주님께 가지고 나가는 정말 지혜로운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여기 본문에 나오듯이 내가 부족하다는 것을 언제 깨닫게 되어지냐면 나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부족을 채우려고 하는 사람은 이거를 더 많이 깨닫게 되어집니다. 나에게 무엇을 달라고 요구하는데 정작 내게 그를 채워줄 만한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위로를 바라는 그에게 정말 위로해 줄 만한 힘이 없습니다.
상처를 싸매 주어야 되는데 상처를 싸맬 만한 내게 능력이 없다는 겁니다. 어떻게 할 수 없는 그것 가지고 주님밖에 할 수 없다는 걸 깨닫고 주님께 더 나아가는 사람이 되어지는 겁니다. 연약함을 고백한 사람만이, 자기의 연약함을 깨달은 사람만이 주님께 꿇어 엎드리는 사람이 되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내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바로 주님이라는 것을 알고 주님께 가까이 가는 우리 성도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러면 누가 아, 앞부분에 누가 기도하느냐? 간절한 사람, 인생의 연약함을 내게 없다는 걸 깨달은 사람이고, 그러면 왜 기도하느냐? 아, 기도를 우리가 계속해야 되는데 이 기도에는 아, 때로는 어, 이유가 많습니다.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내 개인적인 문제로 아니면 내 주변의 문제로 뭐 때문에 내가 기도할 수 없다라고 하는데, 바로 그 문제들이, 그러한 이유들이 대부분 뭐 하는 거냐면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겁니다. 내가 핑계대면서 핑계대면서 내가 기도를 멀리했던 것은 곧 그 삶을 멀리한 것이 아니라 누구를 멀리했냐면 하나님을 잃어버린, 하나님을 멀리한 그러한 삶이 되어지는 겁니다. 내 몸이 아파서, 뭐가 아파서, 뭐가 아파서, 그것은 고난이고 힘든 것이고 부족한 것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인데, 우리는 반대로 뭐가 없고 뭐가 없고 뭐가 없고 하면서 하나님을 등져버리는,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라고 주신 어려움인데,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주신 일들인데 거기서 하나님을 더 잃어버리는 곳으로 나아가는 사람, 이 사람이 신앙의 뭔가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누가 왜 기도하느냐? 왜 기도하냐? 하나님을 부여잡으라고, 하나님을 만나라고, 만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는 우리가 대화라고 했습니다. 대화는 주고받는 이야기입니다. 부모가 자녀와 함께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기를 원합니다. 부모가 자녀의 이야기를 듣기를 원합니다. 근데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와 이야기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자녀는 부모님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자기의 자족을 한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자기의 삶의 것들을 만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때로는 부모님과 들려주는 그 말씀들, 훈계들, 교훈들을 들으면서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바른 곳으로 가도록 되어지는 것이 부모와의 기, 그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바로 하나님이 이 바로 이 부모같이 우리가 기도하면서 내가 지금까지 모든 걸 무조건 가지고 나가서 기도하는 그 어, 되는 것이든 안 되는 것이든 무조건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하지, 하기도 하지만 그 가운데 기도하면서 아, 이것은 해야 되고 이것은 안 해야 되고 이것은 내가 소망하고 바라봐야 될 거, 이것은 나의 꿈이 되어지는 것들을 차곡차곡 정리해가는 겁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기도 가운데 들려오는 하나님 음성, 때로는 그 말씀을 통하여 나의 삶의 방향을 잡게 되어지는 것이 기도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기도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기도에서 내 삶이 아닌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 하나님이 내게 주기를 가장 기뻐하는 일들을 하나님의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기도의 능력입니다. 기도가 능력 있다, 참 저 사람 능력 있다라고 할 때 기도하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 그게 능력이 아닙니다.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그가 더 하나님께 꿇어 엎드리는 삶으로 되어지는 것, 그것이 기도의 능력입니다. 모든 것이 기도하면 다 잘 된다, 때로는 그게 여러분 함정일 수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니까. 오늘 본문에 중요한 것이 있는데 이 간청하는 사람이 주가 아닙니다. 오늘 이 친구를 위해서 떡을 간청하는 이 사람이 이 본문의 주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본문의 주제는 누구냐면 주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그렇게 간청하는 사람 가운데 주기를 기뻐하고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제가 되어지는 겁니다. 내가 왜 기도할 수 있느냐? 내가 왜 간청하느냐? 나에게 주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못하면 간청하는 기도 무작정 떼를 쓰면, 무작정 소리 지르면, 아이처럼 무작정 나자빠져서 울며 불고 하면 어쩔 수 없이 주는 것, 그것을 기도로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간청하는 기도, 사람이라면, 아버지라면 자식이 생선을 달라 하면, 알을 달라고 하면 다 좋은 거를 주는데, 하물며 인간인 아버지도 더 좋은 거를 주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이 그보다 더 좋은 것을 너에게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간청하는 그 기도에 더 좋은 거를 주시는 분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 기도의 간청 속에 중요한 핵심이 거기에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좋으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내가 구하는 것만 얻으려고 하는, 대화고 뭐고 하나님과의 대화고 관계고 없이 내가 원하는 것 구하고 그거 받는 것을 기도의 능력, 간청 기도의 능력으로 생각한다면 우리는 잘못된 신앙으로 가는 겁니다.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기 몸에 있는 가시, 때로는 뭐 안질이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질병이 있었, 그것을 하나님께 구하고 구하는데 하나님이 그것으로 족하다라고 할 때 바울이 더 이상 그것 때문에 하나님 낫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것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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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 가까이 나아가는 것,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내게 질병이 있는 것이 그것 때문에 어렵고 힘든 것 때문에 기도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것 때문에 때로는 다시 고난을 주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문제가 다 해결되면, 아무 문제가 없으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을 끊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연약한 가시를 갖고 있는 그 삶을 가지고 연약하기에 주님께 더 의지하는, 연약하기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려고 하는 그 신앙을 주기 위해서 그 가시를 그 바울에게 그대로 남겨두는 겁니다. 오늘 간청기도, 간청기도가 무조건 떼쓰며 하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며 낙심하지 않고 뒤로 물러가지 않고 하나님께 구하는 것, 그것이 간청기도입니다. 근데 그 간청기도를 왜 하느냐? 바로 우리에게 주기를 약속하신 하나님, 풍성히 주기를 약속하신 하나님, 더 좋은 것을 주기려고 기다리고 계신 그분이 있기 때문에. 인간의 아버지도 더 좋은 걸 주는데 하나님은 그보다 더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시는 그분이 있기 때문에 너가 기도하면 반드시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에 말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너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주님이 반드시 예, 반드시 응답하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기도가 뭐냐면 끊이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낙심하지 말고 인내하면서 하나님께 구하면 주님께서 반드시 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환경이 어떤지 뭐가 어떤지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주님은 주려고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고 구하면 주님께서 더 좋은 것, 내가 구한 것보다 더 좋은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기다리고 계신 분이 바로 주님입니다. 오늘 친구의 집에 찾아가서 문을 두드리는 그 간청함이 여러분과 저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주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 주님입니다. 그분 앞에, 그분 앞에 문제를 가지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친구는 여행으로 인해서 자기 집에 온 그 친구를 위해서 구했듯이 오늘 우리가 구해야 할 친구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해피전도 축제를 통해서 한 영혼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한 영혼의 영혼의 구원의 문제를 하나님께 부탁하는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주님께 간청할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 영혼이 죽음을 향하여 나아가는, 지옥으로 향하여 나아가는 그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 이 영혼을, 아니 빵 세 덩어리가 아니라 인생을 채워달라고 우리가 그 영혼의 이름을 기록하고 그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야 됩니다. 내가 그에게 뭘 해줄 수 있는 것이 절대 없습니다. 내 언어에 잘하는 것으로 아니라, 내가 뭘 했는 것으로 아니라 주님만이 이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분은 주님밖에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 해피전도를 축제를 맞아서 우리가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들 가운데 정말 간청의 기도, 주님께 매어 달리고 하나님 이 영혼을 구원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평생 동안 주님께 꿇어 엎드려서 주님께 가까이 나가는 기도의 응답을 누려가는 우리 성광의 성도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